안녕하세요. 중국 읽어주는 통역사 시오나예요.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중국 기업이 어딘지 아시나요? 얼마 전 발표한 결과에 따르면 항서제약, 즉 헝루이라고 합니다. 코로나 사태가 불거지면서 건강에 대한 관심이 폭발적으로 증가해 헝루이는 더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헝루이는 주당 100.37 위안으로 지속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디어, 그리, 완커, 일리, 상해자동차 등 유수한 기업들을 압도하고 시장 가치가 4,700여억 위안에 달한다고 합니다. 영업소득과 순이익 역시 20에서 40%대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19년 헝루이는 영업소득 230억 위안, 순이익 53억 위안을 달성하며 의약업계 1위의 지위를 공고히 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부활동도 활발히 해 2017년부터 19년까지 3년 동안 교육 분야에만 1억 위안이 넘게 기부하였다고 합니다. 헝루이는 지속적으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 경쟁력은 과연 어디에 있는 걸까요? 순표양 전 회장은 상품 라인과 R&D 관리가 매우 우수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중국의 의약업체는 4,700여 군데가 있지만 정작 연구개발 능력을 갖춘 곳은 1,000군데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1,000군데 업체 중 대부분은 외국 기업이거나 합자 기업이고 나머지 중국 기업 중 대부분은 제네릭 의약품을 판매합니다. 이는 모두 해외에서 특허가 만료된 약들입니다. 제네릭 의약품이라는 것은 오리지널 의약품의 특허가 끝난 후에 오리지널 의약품의 성분이나 규격 등과 동일하다고 하여 임상시험 등을 생략하고 승인하는 의약품의 총칭을 말합니다. 제네릭 의약품은 오리지널 의약품에 비하여 가격이 저렴합니다. 이런 제네릭 의약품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가운데 헝루이는 20여 년 동안의 노력 끝에 개발업체로 당당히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2019년 헝루이는 중국 기업 특허 500대 기업 중 13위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2020년 영국 의약기업으로부터 의약혁신지수와 의약발명지수를 13위, 15위를 차지하면서 중국 기업으로서는 최초로 이 명단에 이름을 올립니다.
이런 독보적인 연구개발 능력 덕분에 헝루이는 시장에서 자신들만의 지위를 다져가게 되고 중국 의약 분야의 선두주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올해 초 헝루이를 30년간 이끌어온 순펴양이 퇴임하고 쩌윈수가 신임 회장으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헝루이 제약회사를 언급하면 가장 중요한 인물이 바로 얼마 전까지 대표를 맡았던 피아오순양 회장입니다. 피아오순양은 58년생으로 중국 의과대학을 졸업하였습니다. 그리고 리엔윈강 제약회사의 기술자로 입사해 일찍부터 기술의 중요성을 파악하였습니다. 피아오순양의 주장에 따라 항암주사 VP16 개발에 주력한 결과 이 회사의 주력 상품이 되었고 수백만 위안의 이윤을 남겼습니다. 92년 순펴양은 120만 위안을 출자해 중국 의료과학원 약품연구소에서 개발한 항암 신약인 이포스파미드의 특허권을 사들였습니다. 당시 이 돈은 상당히 큰 돈으로 한 번이라도 생산이나 임상실험 과정 중 실패한다면 회사가 망할 수도 있는 큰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순펴양은 이를 큰 기회로 보고 과감하게 투자하였고 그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90년대 중국은 항암약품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포스파미드는 이 때문에 빠르게 시장에서 자리매김하며 1,000만 위안의 판매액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렇게 리엔윈강은 중국 항암약품 분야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게 됩니다. 1997년 순펴양은 리엔윈강을 주주제로 전환하고 상호명을 헝루이 제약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이때 최대 주주가 바로 헝루이 그룹입니다. 2000년 상하이 거래소에 상장하고 4억 6천만 위안을 모금하게 되는데요. 큰 돈을 손에 쥐게 된 피아오순양이 가장 먼저 한 일은 바로 3억 위안을 들여 상해에 연구개발센터를 설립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큰 돈을 들여 미국의 유명 엔지니어들을 스카우트합니다. 상해 R&D 센터 설립 이후 헝루이 제약의 기술력은 크게 상승하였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신약인 아이루이시브를 집중적으로 개발한 결과 10년 만인 2011년 출시하게 됩니다.
2014년 위암 치료제인 아파티니를 출시합니다. 이를 계기로 중국 제약업체는 전 세계 의료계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파티니 같은 경우에는요, 전 세계 최초로 출시된 위암 치료제라고 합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위암 말기 환자들에게서도 효과를 본 제약품입니다. 2015년 아파티니는 3억 위안이 넘게 판매되었고 2016년에는 10억 위안, 그리고 2017년에는 중국 항암 특효약으로 이름을 올리게 됩니다. 순펴양은 뿐만 아니라 1995년 한 홍콩 투자자와 함께 회사를 설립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인재와 자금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꼈다고 하는데요. 그는 화학교사로 일하고 있던 아내 쫑후이지엔에게 회사를 맡아달라고 부탁하게 됩니다. 현재 이 아내가 맡았던 회사가 홍콩 의약업계 1위를 달리는 한선제약입니다. 그리고 쫑후이지엔은 전 세계 여성 부호 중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 아내 쫑후이지엔은 지난 1년 사이 자산이 5배 가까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이는 820억 위안이 증가한 것으로 하루 평균 2억 위안, 즉 345억 원 가까이 벌어들인 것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이들은 지난해 하반기 처음 중국 부호 랭킹 5위에 이름을 올렸는데 코로나 사태를 거치며 현재 중국 부호 3위로 껑충 뛰어 올랐습니다. 2020년 4월 기준 이들 부부 회사의 시가총액을 합치면 100조 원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추후 한선제약에 대해서는 한 번 더 다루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순펴양의 활약이 돋보였는데요. 앞으로 쪼윈슈 신임 회장이 이끄는 헝루이는 어떤 모습일지 기대됩니다. 2020년 7월 헝루이와 순펴양이 루일리디 상해 바이오 제약 유한공사 설립을 발표하였습니다. 앞으로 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됩니다.